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입니다. 치명적인 영혼의 독, 내가 의인이라는 착각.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절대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의인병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것과는 매우 다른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의인이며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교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 영혼에 매우 치명적인 독과 같습니다. 의인병에 걸리면 다른 사람의 죄를 찾아내는데 전문가가 돼요. 마음이 차가워지고 사나워집니다. 그렇게 누군가의 잘못을 고발하고 죄인의 딱지를 서슴없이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 즉 심판자의 자리에 앉은 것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자기 의에 빠져서 스스로 자기 영혼을 망가뜨리는 거죠. 이게 의인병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왜 내가 의인이라는 이런 착각에 우리는 빠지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종교적인 활동과 열심으로 생각하고 살아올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행위적 열심은 보상 욕구가 뒤따르죠. 누군가 자신을 알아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열심에 따라서 교회와 신앙 공동체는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높여주며 그에 맞는 직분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의인병이 생겨요. 인간 안에 자리 잡고 있던 교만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죄인 감별사가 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교회에서도 영향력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예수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그 내면에 음흉한 사단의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은요, 종교활동을 통해서 자신이 높아지려는 그런 마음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의로움이라 스스로 착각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용서와 십자가의 사랑에 그 마음이 더 이상 감격하지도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긍휼과 자비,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진정한 마음에 마비가 찾아옵니다. 자기가 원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사랑하고 대할 뿐이죠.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결국 죄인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는 나가지 못합니다. 그곳에는 의인병에 걸린 사람의 자리는 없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종교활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잘 섬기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에게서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의인병은 누구나 걸릴 수 있어요. 인간의 본질이 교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의인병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교만인데 의인병은 이 교만의 염증이 가득 찬 상태예요. 조금만 건드려도 교만의 고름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이 병에 걸리면 예수님과 멀어져요. 정도에 따라서 아예 예수님을 떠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이 의인병에 걸렸는지 점검해야 하고요. 날마다 말씀과 기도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고 증상이 보이거든 예수님께 나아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인병에 걸리지 않고 진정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알면 우리가 의인병에서 조금 더 조심할 수 있겠죠? 먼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하나님의 뜻과 마음으로 채워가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고 그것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분의 뜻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죄인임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그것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생각하며 겸손함을 잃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음을 알지만 그들은 죄인됨의 겸손이 항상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성품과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긍휼이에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며 죄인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의 은혜를 자신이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그와 같이 대하기 시작합니다. 친절한 눈빛과 온유한 말이 나오고요. 언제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갈 손과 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 향한 마음이 있어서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기를 기뻐하고 자신의 것을 나눠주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바람처럼 부드럽고 온유하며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의인병을 조심하세요. 세상적으로는 성공할지 모르나 우리 영혼에는 치명적인 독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죄인됨의 겸손을 잃지 않고 언제라도 죄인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 곁으로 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긍휼을 잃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제사이고 예배의 삶이 아닐까요? 언젠가 예수님 앞에 서는 날 그분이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의인으로 인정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그날을 생각하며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잃지 않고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